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대길 선생입니다. 오늘은 장례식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피해야 할 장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리는 장소는 여러분들께서는 자신도 모르게 상가집을 다녀오시면서 들리셨거나 지나쳐가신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풍수지리학적 및 사주학적인 관점에서 어떤 장소를 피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도 불필요한 나쁜 기운을 피하고 좋은 운을 유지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상가집에서 돌아오는 길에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장소는 건축이 완료되지 않거나 건축되다가 만 유령 아파트 근처입니다. 이런 장소는 음기가 강하게 쌓이기 쉬운 환경입니다. 사람이 거주하지 않거나 활동이 없는 공간에서는 양기가 줄어들고 음기가 강해지기 때문에 귀신이나 혼령이 머무르기 좋은 장소로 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건축 중단의 원인이 사고나 재정적인 문제일 경우 그곳에는 불운이나 부정적인 에너지가 남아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장소는 구조적으로도 불안정하여 예기치 않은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지리학적으로도 미완성된 공간은 불안정한 기운을 상징합니다. 안정적이고 균형 잡힌 공간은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하지만 미완성된 공간은 불안정하고 혼란스러운 기운을 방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돌아오는 길은 자신의 기운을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장소는 어두운 산길입니다. 산길은 자연적으로 음기가 강한 장소로 간주됩니다. 특히 밤에는 그 기운이 더욱 강해지며 어두운 산길은 혼령들이 활동하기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안전상의 이유로도 피해야 하는데 가시성이 낮아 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구조 요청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기가 약한 사람은 이런 환경에서 더욱 불안해질 수 있으며 이는 기운을 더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풍수지리학적으로 산길은 기운이 모이는 장소입니다. 양지 바른 곳에서는 양기가 강하게 모이지만 어두운 산길은 음기가 모이는 장소입니다. 장례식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음기가 강한 곳을 지나게 되면 나쁜 기운을 몸에 붙이고 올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기운을 약하게 만들고 집으로 돌아갔을 때 가족에게도 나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장소는 고가도로 아래쪽입니다. 고가도로 아래는 햇빛이 잘 들지 않아 음기가 쉽게 쌓입니다. 밝고 개방된 공간에서는 양기가 강하지만 고가도로 아래는 어둡고 폐쇄적이기 때문에 음기가 강하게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는 귀신이나 혼령이 머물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고가도로 아래는 기운의 흐름이 막히는 장소입니다. 풍수지리학에서는 기운이 잘 흐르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고가도로 아래는 기운이 정체되고 막히는 곳으로 이는 나쁜 기운이 쌓이기 쉽고 좋은 기운이 흐르지 않는 장소로 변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곳을 지나거나 머무르면 기운의 흐름이 방해받아 자신의 기운도 약해질 수 있습니다. 고가도로 아래는 물리적으로도 불안정한 요소가 많습니다. 소음, 진동, 먼지 등이 많아 신체적으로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는 기가 약한 사람들에게 더욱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러한 환경은 정신적으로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장소는 나무나 물이 많은 곳입니다. 밤에 혼령의 기운이 강해져 사람을 괴롭힐 수 있습니다. 낮이라면 상관없지만 밤에는 나무가 많은 공원이나 호수, 산책로 같은 곳을 피해야 합니다. 이런 곳은 음기가 강하게 흐르는 장소로 영들이 쉽게 모일 수 있는 환경입니다. 나무가 많은 곳은 기운이 강하게 흘러 에너지가 집중되기 쉽지만 밤이 되면 이 기운이 음기로 변하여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가도 비슷한 이유로 음기가 강하게 쌓이는 곳입니다. 물은 기운을 흡수하고 저장하는 특성이 있어 음기가 강하게 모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밤에는 이런 음기가 더 강해져 사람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피해야 할 것은 혼자 있지 말아야 할 곳입니다. 특히 외진 곳이나 어두운 곳에서는 혼자 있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혼자 멀리 운전해서 장례식장에 갔다가 돌아오는 경우에는 사람이 많은 휴게소나 가게에서 쉬어야 합니다. 풍수지리학적으로 사람의 기운이 모이는 곳은 양기가 강하게 흐릅니다. 혼자 있으면 자신의 기운이 약해질 수 있으며 이는 음기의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특히 밤에는 음기가 강하게 작용하므로 혼자 있는 것을 피하고 양기가 강한 장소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장례식장에서 집으로 바로 돌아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례식장에서 집으로 바로 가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사람이 많은 곳이나 근처 종교시설에 잠시 들렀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기가 약한 가족이나 동료에게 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풍수지리학적으로 사람의 기운이 모이는 곳은 양기가 강하게 흐르며 종교시설은 정화의 역할을 합니다. 이런 곳에서 잠시 머물면 음기의 영향을 덜 받게 되어 집으로 돌아갈 때 긍정적인 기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집으로 바로 돌아가면 장례식장에서 묻은 음기가 집 안으로 들어가 가족에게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영향을 피하기 위해서는 집으로 바로 돌아가지 않고 양기가 강한 장소에서 잠시 머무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장례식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피해야 할 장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장소를 피함으로써 여러분의 기운을 보호하고 좋은 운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의 풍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큰 행운을 가져다 줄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작은 희망과 기쁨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앞으로도 여러분의 운을 높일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풍수지리와 사주학은 생각보다 우리의 인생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대길의 기운을 놓치지 않고 계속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늘 다양하고 도움이 되는 풍수지리 정보들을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특히 저희 채널의 멤버십에 가입해 주신다면 저를 후원해 주실 수 있을 뿐 아니라 다양한 특별 혜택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자분들께는 더욱 깊이 있는 사주 분석과 개인 맞춤형 운세 컨설팅도 제공해드립니다. 저의 분석을 통해 실제로 좋은 결과를 얻으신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도 그 행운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도 긍정적인 마음으로 도전해보세요. 매주 여러분께 더 나은 운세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린 장례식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피해야 할 장소를 통해 대길의 기운이 함께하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에게 큰 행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계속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질 때까지 대길이 함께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행운의 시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